알리익스프레스 GOOJODOQ 매직 키보드 할인. GOOJODOQ 매직 키보드를 소개할게요. 이 제품은 아이패드 프로와 에어 모델에 완벽하게 호환되며 패셔너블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. 사용자들은 방수 및 충격 방지 기능 덕분에 실용적이라고 극찬하고 있어요. 특히 하드 케이스가 아이패드를 안전하게 보호해준다는 점에서 큰 만족을 느끼는 것 같아요. 무엇보다도 키보드의 타이핑감이 우수해 작업 시 편리하다는 피드백이 많습니다. 결론적으로 스타일과 기능을 모두 갖춘 이 키보드는 아이패드 사용자에게 강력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GOOJODOQ의 아이패드 프로용 매직 키보드를 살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floating 스탠드 디자인으로 아이패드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. 블루투스 연결이 원활하고 다양한 언어 지원 덕분에 다국적 사용자에게도 적합하죠. 키감 역시 훌륭한데요. 타이핑 시 피드백이 좋고 장시간 사용에도 손가락에 부담이 덜합니다. 11인치 모델로 경량화되어 있어 휴대성도 뛰어나죠. 여러 세대의 아이패드와 호환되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 키보드는 디자인, 기능성, 편안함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. 아이패드를 활용한 작업이나 학습을 자주 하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GOOJODOQ 아이패드 에어 6 2024 매직 키보드 케이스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여러 아이패드 모델과 호환되며 방수와 충격 방지 기능이 뛰어나 정말 실용적입니다. 사용자들은 디자인이 세련되고 패셔너블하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또한 하드 케이스 덕분에 아이패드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다는 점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특히 드롭 저항과 먼지 방지 기능 덕분에 외출 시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의견이 많네요. 전반적으로 이 키보드 케이스는 스타일과 기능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아이패드를 자주 사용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